챗 chat GPT 로 p p t 보고 자료 만드는 방법 밑줄 d the f p i r s t s t e p i c t o e p t e n c h a t GPT and click s e n d h a t e s s a g d c e or c h e a l d s h p a c l e b a r t o t a p a c l k t y e p e 한국의 화장 p 기업이 인도 시장에 진출하 e 위한 p p t 자료의 목차를 한글로 작성해줘 a n d e p r n d e s s e n t e r 프롬프트에 구체적 d 고명 i 하게 t 시할수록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다. 오픈 챗 오픈 아이 앤드 클릭 샌드 엘 메시지 오어 홀드 스페이스 바투 터크. 타입 의 목차의 숫자별로 슬라이드를 구분하여 PPTX 파일을 만드는 VBA 코드는 엔드 프레스 엔터. 목차를 만들 수 있는 VBA 코드가 잘 완성되었다. 스크롤 어 앤드 클릭 VBA 코드 카피 코드. 내용을 잘 인지하여 순서대로 진행해야 PPTX의 프리젠테이션 목차가 완성된다. 다음 영상에서는 PPTX에서 VBA 코드를 활용하여 프리젠테이션 목차 만드는 방법에 대해 알아본다. Let's If, You're Done